윤창호 법 시행으로 음주운전에 대한 처벌이 강화되면서 줄어드나 싶던 음주운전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철우 기자입니다.
테이블 위에 있던 음식이 땅바닥에 내동댕이 쳐져 있습니다. 이십칠일 새벽 네 시 반쯤 차량 한 대가 서면 롯데백화점 뒤편에서 걸어가던 행인 두 명을 친 뒤 달아나는 과정에서 포장마차에서 술을 마시고 있던 손님 십여 명을 더 치었습니다. 사고를 낸 운전자는 이십 대 A씨. A씨는 면허정지 수치에 해당하는 만취 상태에서 차를 몰다 사고를 냈습니다. 차량 앞 범퍼가 부서져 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밤 열한 시 사십 분쯤 기장군 장안읍의 한 도로에서 육십 대 운전자가 역주행을 하다 맞은편에서 오던 승용차를 들이받았습니다. 이 운전자 역시 면허 취소 수준에 해당하는 술을 마신 뒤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윤창호법 시행 이후 음주운전에 대한 처벌이 강화되면서 잠깐 줄어드는가 싶던 음주운전 건수가 올해 들어 지난달까지 사천육백여 건으로 다시 예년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에 따른 사회적 거리 두기로 차량 통행량이 줄었지만 설마 제대로 된 음주 단속이 이루어질까 하는 판단에서 운전대를 잡는 사람도 많습니다. 잊지 말아야 할 건 음주운전 사고의 치사율이 일반 교통사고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높다는 점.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단속의 빈틈을 노린 음주운전자의 안일한 생각이 무고한 희생자를 낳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